안녕하세요, 트로트 팬 여러분. 이번 시즌은 매번 예측 불허의 전개와 치열한 경쟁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티오피 세븐이 드디어 확정되었고 오랫동안 기다려온 피날레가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예상대로, 예상대로 초반부터 뛰어난 실력과 무대 매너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김용빈 이 솔로 여정을 계속한다. 하지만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 위를 차지한 사람이 누구였는가입니다. 이 놀라운 결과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진짜 주인공은 누구일까? 이 기사에서 일. 티오피 세븐 강점 분석 무대 스타일, 강점, 팬 반응. 이. 김용빈이 홀로 경쟁하는 이유, 그가 정상 자리를 유지하는 비결은 무엇일까? 삼. 충격적인 이 위 이 참가자의 힘은 어디서 나오는가? 사. 최종 우승자 예측. 최종 우승자는 누구일까요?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전설이 탄생하는 순간이 다가옵니다. 지금 당장 티오피 세븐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세요. 티오피 세븐의 전력 분석 무대 스타일, 강점, 팬덤 반응까지. 트롯 팬 여러분, 여러분이 기다려온 시간이 왔습니다. 매회 극적인 반전과 놀라운 무대 퍼포먼스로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만든 미스터트롯 삼. 이제 결승전이 성큼 다가오면서 트롯계를 뒤흔들고 있는 티오피 세븐의 전력을 깊이 있게 분석할 시간입니다. 과연 누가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일까요? 누가 예상 밖의 반전을 만들어낼까요? 지금부터 그 모든 궁금증을 속 시원히 풀어드립니다. 일 위 독주, 김용빈, 완벽한 무대 장악력. 티오피 세븐에서 단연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는 단연 김용빈입니다. 그는 매회 무대 위에서 완벽한 가창력, 깊이 있는 감정 표현, 그리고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을 선보이며 심사위원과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그의 대표 무대였던 사랑의 미로는 감미로운 음색과 폭발적인 고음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역대급 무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변수는 그의 독주 체제가 마지막까지 유지될 것인가 입니다. 결승이 가까워지며 팬덤 간의 결집력이 더욱 강해지고 있어 언제든 순위 변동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위 깜짝 반전의 주인공은 모두가 예상했던 티오피 쓰리 구도는 이번 주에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이 위에 오른 주인공은 바로 박선우. 예상외의 결과에 팬들 사이에서는 이번 시즌 최대 반전이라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선우는 초반에는 상대적으로 주목받지 못했지만 점점 탄탄한 실력을 보여주며 성장형 참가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최근 무대에서 보여준 님과 함께 무대는 특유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깔끔한 창법이 돋보이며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감성적인 보이스와 섬세한 감정 표현, 무대마다 성장하는 모습으로 팬들의 기대감을 상승시킴, 중장년층 팬덤 확보, 투표율 급상승. 그렇다면 그는 결승에서 대반전을 일으킬 수 있을까요? 지금의 상승세를 유지한다면 결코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삼 위, 무대의 카멜레온 이지후. 이지후는 무대 스타일이 가장 다채로운 참가자로 꼽힙니다. 때로는 감성적인 발라드, 때로는 강렬한 퍼포먼스로 매 무대마다 완전히 다른 매력을 보여주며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보여준 록트롯 무대는 기존 이미지와 완전히 다른 강렬한 퍼포먼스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장르를 가리지 않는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 무대 위에서의 폭발적인 에너지, 젊은 층 팬덤 강력, 에스엔에스 영향력 높음. 이지후가 결승에서 과연 또 어떤 색다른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티오피 세븐 위 다크호스 숨겨진 반전의 주인공은? 티오피 세븐에는 강력한 우승 후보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한 반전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은 참가자들도 많습니다. 한강, 사 위, 깊은 감성으로 매 무대마다 눈물을 자아내는 감성, 트로트의 장인. 정민호, 오 위, 뛰어난 무대 연출력과 개성 있는 창법으로 독보적인 존재감. 강태관, 육 위, 전통 트로트의 매력을 살리는 정통파 트롯맨. 손태진, 칠 위, 클래식한 보컬 테크닉과 트로트의 결합이 강점. 이들의 무대 스타일과 강점은 확실히 다르지만 결승전에서 한순간의 무대가 모든 판도를 뒤집을 수도 있습니다. 과연 그 반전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팬덤 반응 결승을 향한 치열한 응원 전쟁. 현재 팬덤 간의 경쟁은 그 어느 때보다도 뜨겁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 에스엔에스, 팬카페에서 지지하는 참가자에게 투표를 독려하는 움직임이 활발하게 이뤄지고 있습니다. 김용빈 팬덤, 트롯 황제 탄생. 끝까지 일 위를 지켜내자. 박선우 팬덤, 기적을 만들고 있는 우리의 선우. 끝까지 응원. 이지후 팬덤, 무대의 변화무쌍한 천재. 결승에서 또 한 번 놀라운 무대 기대. 결국 마지막까지 팬들의 투표와 실시간 문자 투표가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결승전, 트롯의 새 전설이 탄생할 순간, 이제 남은 무대는 단 한 걸음. 과연 미스터트롯 삼 위 최종 우승자는 누구일까요? 예상했던 강자의 독주가 이어질지, 아니면 새로운 반전의 주인공이 탄생할지, 끝까지 긴장을 늦출 수 없는 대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트롯 팬 여러분, 여러분의 응원은 어디로 향하고 있나요? 결승전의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김용빈이 홀로 경쟁하는 이유, 그가 정상 자리를 유지하는 비결은 무엇일까? 그는 어떻게 매회 강력한 경쟁자들을 따돌리고 압도적인 일 위를 지켜내고 있는 걸까요? 단순한 실력만이 아닌 그의 정상 자리를 유지하는 특별한 비결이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이번 기사에서 그 모든 것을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독보적인 가창력과 감정 표현력. 김용빈의 가장 큰 무기는 단연 압도적인 가창력과 감성적인 표현력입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듣는 이의 마음 깊숙이 스며드는 감동을 전달합니다. 특히 그가 부른 사랑의 미로 무대는 지금까지의 최고 하이라이트 중 하나로 꼽힙니다. 청아하면서도 깊이 있는 보이스, 흔들림 없는 고음, 그리고 감정을 담은 섬세한 표현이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심사위원뿐만 아니라 시청자들까지 매료시켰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원동력은 무엇일까요? 기본기가 탄탄한 가창력, 오랜 연습과 경험에서 나오는 완벽한 테크닉, 감성을 자극하는 목소리, 듣는 순간 몰입하게 만드는 깊은 감정 전달, 무대 위의 몰입도, 노래 한 곡을 드라마처럼 완성하는 스토리텔링 능력. 그의 노래 한 곡이 끝나면 마치 한 편의 영화가 끝난 듯한 여운이 남습니다. 이것이 바로 김용빈이 정상 자리를 유지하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김용빈이 강력한 일 위 후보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또 하나의 이유는 견고한 팬덤과 압도적인 투표력입니다. 미스터트롯 삼는 단순한 가창력 대결이 아닙니다. 팬덤의 결집력과 응원전이 승패를 가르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김용빈의 팬들은 매라운드마다 적극적인 투표 참여로 그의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켜주고 있습니다. 팬덤의 특징, 연령층이 폭넓음, 젊은 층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지지, 온라인 활동 활발, 에스엔에스, 팬카페, 커뮤니티에서의 강력한 응원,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강세, 결승전에서 큰 변수로 작용 가능. 그의 팬덤은 단순한 지지를 넘어서 결승까지 함께 가겠다는 강한 결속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트롯 경연에서 살아남는 힘은 노래뿐만 아니라 팬들의 사랑과 지지에서 나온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습니다.
차원이 다른 무대 장악력과 퍼포먼스. 김용빈이 단순한 가창력으로만 독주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무대 장악력과 퍼포먼스 능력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트롯 가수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한 노래 실력만이 아닙니다. 무대를 장악하는 카리스마와 관객과 소통하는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김용빈은 무대에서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 강한 흡입력을 자랑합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특징은 무대를 꽉 채우는 존재감. 단 한 명의 가수만으로도 무대를 꽉 채우는 느낌. 시청자를 끌어들이는 눈빛과 제스처, 감정선을 극대화하는 디테일한 표현. 곡 해석 능력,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닌 한편의 드라마처럼 연출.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되면서 그는 그냥 노래를 잘하는 참가자가 아닌 완성형 무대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결승전, 그의 독주 체제가 깨질 가능성은? 하지만 김용빈의 독주 체제가 결승전에서도 유지될 수 있을까요? 현재까지는 독보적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지만 결승전에서는 실시간 문자 투표와 최종 무대의 임팩트가 결정적인 변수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박선우의 급부상, 예상치 못한 강력한 도전자가 나타나며 긴장감 상승. 이지후의 무대 반전, 변화무쌍한 무대 스타일이 강력한 변수로 작용. 팬덤의 응집력 변화, 마지막 순간 팬들의 결집력이 판도를 바꿀 가능성. 과연 김용빈은 끝까지 왕좌를 지켜낼 것인가? 아니면 결승전에서 예상치 못한 반전이 일어날 것인가? 트롯 팬들의 뜨거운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트롯의 새로운 전설이 탄생할 순간, 이제 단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미스터트롯 삼 결승전, 과연 최후의 일 위는 누가 될 것인가? 김용빈이 마지막까지 트롯 왕좌를 사수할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반전이 펼쳐질 것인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치열한 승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트롯 팬 여러분, 여러분의 응원은 어디로 향하고 있나요? 최종 결승전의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 지켜보겠습니다.